열왕기상 일 장 삼십팔 절에서 오십삼 절까지 제가 봉독해드립니다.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이 내려가서 솔로몬을 다윗 왕의 노새에 태우고 인도하여 기혼으로 가서 제사장 사독이 성막 가운데서 기름 담은 뿔을 가져다가 솔로몬을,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으니 이에 뿔나팔을 불고 모든 백성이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모든 백성이 그를 따라 올라와서 피리를 불며 크게 즐거워함으로 땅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갈라질 듯하니 아도니야와 그와 함께한 손님들이 먹기를 마칠 때 다 들은지라. 요압이 뿔나팔 소리를 듣고 이르되 어찌하여 성읍 중에서 소리가 요란하냐. 말할 때에 제사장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이 오는지라. 아도니야가 이르되 들어오라. 너는 용사라. 아름다운 소식을 가져오는도다. 요나단이 아도니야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과연 우리 주 다윗 왕이 솔로몬을 왕으로 삼으셨나이다. 왕께서 제사장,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솔로몬과 함께 보내셨는데 그들 무리가 왕의 노새에 솔로몬을 태워다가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이 기혼에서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고 무리가 그곳에서 올라오며 즐거워함으로 성읍이 진동하였나니 당신들에게 들린 소리가 이것이라. 또 솔로몬도 왕좌에 앉아있고 왕의 신하들도 와서 우리 주 다윗 왕에게 축복하여 이르기를 왕의 하나님이 솔로몬의 이름을 왕의 이름보다 더 아름답게 하시고 그로 그의 왕위를 왕의 의보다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며 왕이 침상에서 몸을 굽히고 또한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 왕위에 앉을 자를 주사 내 눈으로 보게 하셨도다 하셨나이다 하니 아도니야와 함께한 손님들이 다 놀라 일어나 각기 갈 길로 간지라. 아도니야도 솔로몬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가서 제단돌을 잡으니 어떤 사람이 솔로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솔로몬 왕을 두려워하여 지금 제단돌을 잡고 말하기를 솔로몬 왕이 오늘 칼로 자기 종을 죽이지 않겠다고 내게 맹세하기를 원하나, 원하, 원한다 하나이다. 솔로몬이 이르되 그가 만일 선한 사람일진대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려니와 그에게 악한 것이 보이면 죽으리라 하고 사람을 보내어 그를 제단에서 이끌어내니 그가 와서 솔로몬 왕께 절하며 솔로몬이 이르기를 네 집으로 가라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이 통치하는 이스라엘 나라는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거죠. 사람이 세우는 게 아니죠. 무슨 여론조사에서 인기도에 따라서 또 사람들이 지지하는 성향에 따라서 지지도를 살펴서 세우려고 세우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이 세워야 돼요. 다윗도 똑같죠. 내가 이새 아들 다윗을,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이루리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그랬어요. 그 뜻 밑에 누가 등장하냐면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그래요.
언약의 계대, 언약의 물줄기는 하나님께서 정하시는 것이다. 이거예요. 예, 베레스와 세레, 세라, 세레 이야기, 다말에서도 베레스를 하나님께서 세우신다 했죠. 이삭과 이스마엘도, 야곱과 에서도, 지금 아도니야, 요, 압살롬, 그리고 솔로몬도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자를 세우십니다. 그래서 어느 단체나 어느 국가나 주류가 있고 비주류가 있어요. 이스라엘 국가에 있어서 주류는 어떤 사람이 주류인가? 예수님을 중심으로 볼 때 다윗과 그 아들 솔로몬이 주류라고요. 그리고 그 곁을 지켰던 제사장 사독과 그리고 나단, 그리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주류에 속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비주류의 사람들이 딱 일어서서 자기가 주인인 척해요. 제가 강화도에서 기도원할 때 고구마 농사를 져봤다 했잖아요. 고구마랑 똑같이 생긴 것이 말이에요. 줄기가 고구마를 죽이고 그 자리에 딱 앉았죠. 저도 몰라서 지나가서 한참 가다 어? 지나 스치면서 지나가서 보니까 아, 이놈이 어떻게 고구마 줄기를 다 죽이고 자기가 잡지가 자기가 고구마인 척 하면서 앉았죠. <laughs> 아니, 아니 식물도 그런데요. 네? 이 화단 있잖아요. 우리 권사님들이 풀을 뽑아주시니까 괜찮죠. 풀 안 뽑고 있으면 자기들이 주인인 줄 알아요. 네, 자기들이 주인인 줄 알아요. 아도니야는 네, 아비아달하고 요압을 그리고 군 사령관을 데리고 딱 서면서 자기가 주인인 척 하려고 지금 행세하려고 하다가 지금 완전히 낭패를 본 거예요. 여기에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브나야. 어제 같이 봤잖아요. 내 주 왕 다윗 왕의 왕위보다 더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면서 아멘 내 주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하면서 브나야라고 하는 인물이 등장하잖아요. 브나야는요, 요압의 명성에 가려졌던 인물이에요. 이, 이 브나야라고 하는 사람이 대단한 사람이에요. 브나야만큼 다윗 왕국에 충실한 일꾼이 없었어요. 그는 개종자를 맡았던 수장입니다. 개종자. 여기 이제 삼십팔 절도 보면 여호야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 이렇게 등장하죠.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 이렇게 등장하잖아요. 이 사람들 어떤 사람이에요? 잘 봐보세요. 이 사람들은 이방인들입니다. 그죠? 이방인들이에요. 또 사십사 절에도 등장하네요. 브나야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레셋 사람, 블렛 사람을 솔로몬과 함께 보내셨는데 그들 무리가 왕의 노새에 솔로몬을 태웠습니다. 이렇게 써있죠? 이 사람들 다 이방인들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에서도 아브라함의 언약, 약속, 축복의 말씀이 이방인들에게도 그대로 적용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각 족속과 나라와 방언과 계시록 칠 장하고 십사 장에 보면 막, 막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찬양하잖아요. 모든 민족이, 모든 열방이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가 지금 이 말씀 속에서 성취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견주어서 봐야 된다고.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시는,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예수님으로, 예수님을 믿고 이 사람들도 구원의 반열에 서가지고 지금 비주류가 아니가, 아니, 비주류가 아니고 주류의 자리에 서 있는 거예요. 우리도 주류의 자리에 서 있다고 하는 사실을 믿고 신앙생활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류예요. 예수 안 믿으면 주류가 아니라고요. 네. 그래서 사무엘하 팔 장 십팔 절에 보니까 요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관할했다. 블렛 사람과 그렛 사람을 관할했다. 그러니까 브나야는 개종자들을 잘 이끌은 사람, 이끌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요때 보세요. 요때 이 사람들을 예, 아도니야 쪽으로 서지 않고 누구 쪽에 서, 서게 했어요? 솔로몬 쪽에 서게 한 사람이 브나야, 브나야였더라. 예. 그러니까 이 인물들이요, 그냥 단순한 인물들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이에요? 분별력이 있었던 사람이다. 분별력이 있었던 사람이다. 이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들은 또 어떤 일을 했어요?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에 의해서 쫓겨다닐 때 같이 동참해줬던 인물, 다윗의 곁을 지켜줬던 사람들이고 다윗의 권력을, 다윗의 그, 예, 뭡니까? 실각을, 실각에 의해서 같이 협력해서 세워졌던 사람이고, 그리고 압살롬의 반역을 진압했던 인물들입니다. 누구의, 누구의 지도하에서요? 브나야의 지도하에서. 교회 중직자들은요, 이런 사람이 되셔야 돼요. 정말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같이 협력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기본으로 가죠. 삼십구 절 보세요. 제사장 사독이 성막 가운데서 기름 담은 뿔을 가져다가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으니 이에 뿔나팔을 불고 모든 백성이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아니라. 모든 백성이 그를 따라 올라와서 피리를 불며 크게 즐거워함으로 땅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갈라질 듯했다. 이렇게 써있어요. 네, 메시아 언약의 계대 후계자를 공식화하기 위해서 솔로몬을 다윗 왕의 노새에 태웁니다. 기혼으로, 기혼으로 모시고 갑니다. 제사장 사독이 성막 가운데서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찬양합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왕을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기쁨의 소식이 아도니야 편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소식이 됐어요? 슬픔의 소식이 되었더라. 슬픔의 소식. 사십일 절 이제 당황하죠. 왜 이렇게 소리가 요란하냐?
아도니야의 아들 요나단이 옵니다. 아도니야에게 얘기합니다. 너는 용사라. 아름다운 소식을 가져오는도다. 아름다운 소식이 있길 바랬죠. 혹시 저 소리가 나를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으로 세우려고 하는 그런 소식, 이야기가 아니야 하면서 나름대로 지금 소설을 쓰고 있는 거예요. 예. 자기가 왕이 되는 것을 사람들이 반기고 있는 소리겠지라고 기대를 했어요. 착각은 자유니까요. 그죠? 사실을 직고합니다. 아도니야에게 말합니다. 사십, 사십삼 절. 과연 우리 주 다윗 왕이 솔로몬을 왕으로 삼으셨나이다. 자기들이 미워했던 제사장 사독과 나단과 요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솔로몬과 함께 보내셨는데 그들 무리가 왕의 노새에 솔로몬을 태웠습니다. 이 사람들 초청받지 않은 사람들 아니에요? 왕따 당했던 사람들이고 분열력 있던 사람이고. 예. 그러니까 깜짝 놀랍니다. 예. 그러니까 사십구 절 결과 아도니야와 함께한 손님들이 다 놀라 일어나 각기 갈 길로 간지라. 권력이 며칠이나 됩니까? 그 인기가 얼마나 됩니까? 네? 며칠이나 돼? 이박 삼일이나 됐겠어요? 이박 삼일은 뭐 하루 사이네요. 아도니야도 솔로몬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가서 제단뿔을 잡았다. 어떤 사람이 솔로몬에게 말합니다. 아도니야가 솔로몬 왕을 두려워하여 지금 제단뿔을 잡고 말하기를 솔로몬 왕이 오늘 칼로 자기 종을 죽이지 않겠다고 내게 맹세하기를 원하나이다 하니이다 그랬어요. 그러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솔로몬이 집으로 가, 집으로 가라 했으면요, 자가, 우리 같았으면, 나 같았으면 가서 자중하고 하나님 앞에 잘못되어진 것이 무엇인가 또 깨닫고 그랬어야 될 것, 그랬을 것 같잖아요. 그런데 전혀 그런 자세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율법 아래, 저주 아래, 심판 가운데 들어갑니다. 잠시 육신의 생명만 연장받았을 뿐입니다. 그 연장된 시간을 어떻게 써먹어요? 죄를 짓는데 써먹겠다고, 예? 아비삭을 달라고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깨닫지 못하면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 했어요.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아요. 끝까지 부정의 길로 갑니다. 아도니야는 실패의 길, 예? 심판의 길, 저주의 길로 간다고요. 그래서 아도니야 보면요, 어떤 인생이었느냐? 부모를 섬기지 않았던, 부모를 공경하지 않았던 불효자입니다. 아도니야는 불효자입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이 말씀을 아도니야의 삶 속에서 찾아볼 수가 없어요. 부모님을 대적했습니다. 솔로몬을 대적했어요. 그게 어떤 누구를 대적한 거예요? 예수님을 대적한 거예요.
두려움 막심한 인생이에요. 또 아도니야는 어떤 사람이었어요? 신성 모독자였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의 뜻은 뒤로 하고 자기가 결정한 대로 인적인 방법으로, 예? 인본주의적인 사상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 때도요, 항상 어떻게 신앙생활 해야 돼요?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지금 말씀 듣고 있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이스라엘 가문은 어떻게 형성되고 있는가? 예? 나단과, 예? 이 브나야와 사독과 같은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은요, 이 하나님의 언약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이것을 분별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아도니야와 요압과 아비아달은요, 자기 인위적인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차이인지 몰라요. 자기 인위적인 방법, 자기 생각대로라는 것은요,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예요. 그러니까 아도니야에게는요, 용서의 길이 없어요. 살 길이 없어요. 이제 내일부터는 완전히 이제 다 처단의 길로 가는데요. 그래서 결국은 그 언약이 어디에서 성취돼서 완성되어지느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하면서 쭉 이야기해놓고, 어, 보아스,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 솔로몬을 낳았다 그래요. 이것이 언약의 계대가 완성되어진 과정입니다. 이것을 자기가 그 줄기를 깨려고 했어요. 이것이 뭐라고요? 신성모독이었다 이거예요. 예수님을 대적하는 행위였다 이겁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됩니까? 내 인위적인 방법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신의적인 방법으로, 그죠? 말씀 중심의 신앙생활을 해야지. 그래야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것이죠. 인정받고 세워지는 겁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따를 수 있는 그러한 지혜, 지각의 문을 열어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늘 살필 수 있는 그러한 세심함이 우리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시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